지금 준비하지 않으시면 잃어버린 20년이 여러분과 여러분들 가족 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제 말 귀담아 들으시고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은 좌파 정부의 부동산 죽이기의 핵심 타켓 지역이죠. 서울시 강남구 아파트 실거래가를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계 분석 기간은 2010년부터 2019년까지 10년이고요. 여기에 분석되는 통계는 통화량은 한국은행, 부동산 실거래가는 국민은행 통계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총 통화량 M2는 79%가 증가를 했습니다. 이 동일한 기간 동안에 강남구 아파트 실거래가는 얼만큼 상승을 했을까요? 과연 이 좌파 정부가 말하는 것처럼 엄청난 부동산 거품이 개입되어 있는 투기 가격이 형성되어 있을까요? 그래서 좌파 정부의 모든 부동산 규제책을 두들겨 맞고 이번에 분양가 상한제 규제지역까지 두들겨 맞아야 될 만큼 강남구 아파트가 과열이 돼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검증 결과를 같이 보겠습니다. 10년 전 강남구 아파트 실거래가입니다. 지수가 78.5입니다. 국민은행 통계입니다. 그 다음에 2019년 10월 기준입니다. 지금부터 11일 전이죠. 10월 말 가격지수가 101.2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통화량이 79% 증가할 때 강남구 아파트 실거래가는 정확하게 29% 상승을 했습니다. 이거는 앞에서 서초구 봤죠? 서초구하고 정확하게 똑같습니다. 29%. 그러면 강남 아파트 실거래가 상승률과 총통화 증가율, 종이돈 증가율과 상관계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29 나누기 79, 0.37이죠. 서초구와 동일하죠. 0.37은 균형가격 0.5에도 미치지 못하는 0.5 미만의 저평가 국면 이 지점이죠.
서울시 강남구도 서초구와 동일하게 지금 최저균형 상승률 0.5에 74%밖에 상승을 못했고, 종이돈 증가율의 최저균형 상승률의 26%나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좌파 정부와 김현미는 강남이 부동산 투기의 주범지역이고 또 이 지역에 거품이 엄청나게 과다하게 껴져 있다고 지금 이번에 분양가 상한제 규제지역도 강남 지역에 집중해서 지정을 했지요. 이거 뭔가 여러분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번 주에 왜 좌파 정부가 이번에 분양가 상한제 지정을 강남 4구와 서울에 그다음 마용성 지역에 집중을 시켰는지 그 이유가 이번 주에 통계 분석으로 정확하게 드러나서 나옵니다. 이번 주에. 그리고 이제 전 국민들이 이 좌파 정부, 민주당 정부의 거짓말과 위선과 그 다음에 자기들 지지자들을 위한 세상에 온갖 거짓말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 하는 이게 사기꾼 정당이라는 걸 이번 주에 국민은행 통계와 한국은행 통계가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이 진실을 알려줄 것입니다. 그거를 위해서 지금 이 강의를 하나하나씩 한 달 전부터 지금 수백 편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통계적 진실, 숫자는 지금 거짓말 못하죠. 게다가 동일한 기준에 의해서 전국을 똑같은 조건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통화자산 비례법칙에 의해서. 이번 주에 경제정책과 부동산 정책에 관한 좌파 민주당 정부의 이 사기 행각이 정확하게 통계적 수치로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 이 모든 결과가 다 나옵니다. 이걸 위해서 지난 한 달 내도록 전국의 수백 개 지역에 이 통비법칙 통계 분석을 했던 겁니다.